어. 내 뒤를 모래폭풍이 다가오고 있다고.
왜?
이제 조금 괜찮아졌어요.
뜨거운가?
있다 보니까.
아니, 있다 보니까 적응되지.
네. 다 흘리고 나갈 거예요.
마이너스.
마이너스예요?
응.
예. 이렇게 돼 있는 게 마이너스. 이렇게는 아무 상관없어요?
응. 자, 먼저 종이 해보세요. 종이. 안 돼요. 자, 그 다음. <laughs> 가위에 있는 철은 되네. 그 다음 여기 스테인리스 해보세요. 오, <laughs> 신기하다.
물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?
응, 그런 것 같아.
주사기.
응.
물총 아니야? 이거 물 넣어서 짜! <laughs> 물총 같은데. 아니, 찍지 마요. 와, 예쁘다.
응. 그러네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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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포켓이 포켓. 이 영어로 한 거예요. 더 3mm 정도 띄우고 가운데에 맞춰 접어요.
시작!
엄마 잘 돌린다.
<laughs>
나 진짜 잘 돌려주네 이제.
오!
39포인트.
오! <laughs>